할렐루야, 교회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 은혜의 말씀 나누게 됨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가 은혜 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남은 한 주간 평안히 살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함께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통해 이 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어렵고 힘든 세상 살아가고 있음에도 우리를 곁에 서셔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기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호흡하며 기쁘게 다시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각기 처해 있는 처소에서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 시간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위로와 평안이, 은혜와 은총이 심령 가운데 강같이 흘러넘칠 수 있는 귀하고 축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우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 복된 사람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누구나 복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그 길, 그 통로가 활짝 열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로 삼아 주시고 우리와 함께 시간 시간 찾아오셔서 이야기 나누시기를 기뻐하시며 그분은 우리를 향해 눈을 크게 뜨시고 우리를 향해 귀를 넓게 하시사 우리가 그분에게 간구하고 부르짖고 기도하고 매달리는 모든 것들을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놀라운 축복의 도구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 축복의 도구란 다름 아닌 기도라고 하는 이 도구입니다. 이 기도의 도구를 우리가 활용할 때 놀라운 일들, 기적 같은 일들을 체험하게 되는데, 이상하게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기도라고 하는 도구를 사용하지 않는데 바로 문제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여러분 생활 속에서 겪게 되고 있는 힘들고 아픈 문제들, 그것이 무엇이든 상관하지 말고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기뻐하시며 응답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나가 가슴을 열고 마음을 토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은 하늘 보좌에서 기도하는 여러분을 바라보시고 기도의 내용들을 들으시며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어렵고 힘든 시기에 여러분 모두가 깨어서 기도함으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축복된 교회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말씀은 기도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도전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시편 오 편 말씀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어서 기도의 놀라운 경험들을 누릴 수 있는 축복된 교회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말씀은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겨 다닐 때 이야기입니다. 언제 잡혀 죽을지 모르는 불안의 그림자가, 사망의 그림자가 다윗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낮 동안에는 동굴에 숨어 살아야 했고 밤 동안에 활동해야 했던 그런 슬픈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스트레스 받지 않을 수가 없었고 몹시 불안하고 초조했습니다. 쫓기는 몸이 항상 그렇던 말이에요. 도망자의 신세가 그렇듯 늘 불안 속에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을 누르고 조이는 문제에 쫓기다가 보니까 심신이 지치고 피곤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리고 그에 따른 경기 침체 악순환으로 인해서 심신이 몹시 피곤한 분들 있으리라고 느껴집니다. 다윗이 그랬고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아서 몹시 피곤하고 지치고 힘들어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다윗은 너무너무 힘들고 지치고 기진맥진한 상황에 처하게 됐었을 때 그가 할 수 있었던 일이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 앞에 찾아나가 기도하기 시작하자 그는 다시 용기를 회복할 수 있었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통해서 어려운 환경을 극복해 나갈 수 있었음을 여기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따라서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매우 중요한 핵심 메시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시간 그 두 가지 메시지를 함께 나누는 가운데 도전받고 용기 얻고 위로 얻어서 오늘 다윗과 같이 지치고 몹시 피곤하고 심신이 기진맥진한 상태에 처해 있는 교우가 있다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위로 얻고 용기 얻고 힘을 얻을 수 있는 축복된 교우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다윗은 그 앞에 직면한 큰 위기를 기도로 풀어가고 있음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특별히 여기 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귀를 기울여 주신다는 말은 강아지가 귀를 쫑긋 세우고 듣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간구하는 기도 소리에 하나님은 어떻게 귀를 쫑긋 세우고 귀를 넓게 열고 우리 기도 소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들어주신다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어느 신학자는 오늘 시편 오 편의 뉘앙스를 우리에게 가슴 깊이 공감할 수 있는 말로 해석해 주고 있는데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귀로 듣고 계시며 동시에 가슴으로 들어주신다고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탄원과 간구에 귀를 기울여 들어주시고 우리 가슴에서 가슴에서 복받쳐 터져나온 기도를 우리 주님께서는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다 들어주신다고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게 주님 앞에 찾아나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를 묻지 않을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앞에 나가 기도할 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에 대한 답을 주고 있는데 첫째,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을 간절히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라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나의 단식을, 우리의 슬픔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간절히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존전에 찾아나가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이렇게 일 절에서 외치고 있어요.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주소서. 애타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이 갈급한 마음을 부르짖어 기도합나니 주여 들어주시옵소서. 정말 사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는데 이 가운데서 사망이 더 이상 저를 쫓지 못하도록 저를 구원해 주시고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다윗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몹시 다급하고 황당한 가운데서 하나님께 드린 간절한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물에 빠져 죽는 사람이 사람들에게 자기를 살려달라고 외칠 때 어떻게 말합니까? 형식을 갖추어서 점잖게 소리 질러가지고 나 살려달라고 말합니까? 안 해요. 합니다. 그냥 도와달라고. 사람 살려! 하고 외쳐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오늘 다윗의 기도가 우리에게 그런 도전을 주고 있는 겁니다. 위급한 상황에서 내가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힘든데 뭐 다른 사람 체면 살릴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 가슴을 열고 목을 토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께 구원을 간절히 외치시기 바랍니다. 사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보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특별히 그들에게 찾아가셔서 손을 내미시고 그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병을 치료해 주시고 응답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수많은 사람이 밀리고 쫓기고 몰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 아무나 예수님 만나서 치유 안 받고 응답받은 게 아니에요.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부를 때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만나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기도하지 않습니다. 형식이나 체면으로 하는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되지 못합니다. 오직 가슴을 찢는 마음으로 간절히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기도 내용이 앞뒤가 맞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뒤죽박죽이 되어도 괜찮아요. 심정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본문 말씀에 드러난 다윗의 기도를 묵상하고 있노라면 그가 얼마나 힘들고 고달픈 상황에 직면해 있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탄식의 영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부르짖고 있음을 느낄 수 있는데 마치 다윗의 기도가 히스기야의 기도와 같은 기도라 생각이 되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죽을 병에 걸렸을 때 그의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눈물로 금식하며 기도하자 하나님은 그 기도에 들을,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치유해 주셨던 것 여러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오죽하면 성령님도 우리의 그런 기도 가운데 힘을 실어주시사 우리와 함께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를 하는가를 말씀해 주시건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나니 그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도 땀이 말에 피가 될 정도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셨던 거 여러분 잘 알 겁니다. 오늘 여러분을 누르고 힘들게 조르고 조이는 문제가 무엇인지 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들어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응답을 기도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기도해도 들어주실 것인가? 믿어야 본전이지. 들어줘서도 고만 안 들어줘도 고만 기도하라니까 믿잖아 본전이나 한번 빼보자고 기도하는 그런 기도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심을 선포하시면서 천하만국을 다스리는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고 그분에게 간절히 매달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만이 왕이시기에 자신은 종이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울왕은 자신을 절대적으로 왕으로 여기고 폭정을 행했지만 다윗은 나는 종이라는 마음을 가졌기에 그는 백성들을 섬기는 마음으로 다스렸습니다. 사울 앞에 다윗이야말로 고양이 앞에 쥐가 쫓기듯 그런 몸이었는데도 오히려 사울왕은 늘 불안 가운데 살았지만 다윗은 평안 가운데 하나님 은혜 은총의 날개 그늘 아래서 힘을 누리며 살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간절히 불어 외치며 하나님이 나의 삶 속에 들어오기를 외치고 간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사 평안으로 이끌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윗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하루가 시작되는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기도드림을 말해서 아침마다 기도드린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침을 기도로 시작하는 다윗을 통해서 도전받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아침을 기도로 시작하게 되면 그날 하루가 규모 있고 보람된 하루로 마감할 수 있기 때문에 간절히 바라기는 하루의 첫 시간 아침을 기도로 시작해 나가는 교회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도 아침을 기도로 매우 즐기셨어요.
예수님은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찾아나가 기도하신 것을 성경에서 많이 드러나 있습니다. 다윗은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간절히 간청하고 매달리고 애썼다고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에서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새벽은 축복의 시간입니다. 하루의 첫 시작인 새벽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면 새벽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열고 오늘 여러분 경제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모든 것으로 부족한 삶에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늘로부터 만나를 내려서 먹이신 것 같이 여러분 굶지 아니하도록, 경제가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늘의 신령한 만나로 가득가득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새벽의 역사를 강조해 주고 있어요. 새벽을 통해 홍해가 갈라졌고 요단강이 새벽에 갈라져서 건너게 되었고 새벽에 여리고성이 무너졌고 예수님의 무덤도 새벽에 열려져서 예수님이 부활하게 됐습니다. 새벽을 깨워 새벽에 너의 입을 넓게 열라 나 여호와가 채워주리라고 다윗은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교우들이 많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 여러분, 한국교회의 능력은 새벽 기도에 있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세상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누가 새벽 기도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느냐 하고 있는데 새벽 기도를 만든 것은 누군가 하면 우리 주 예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런가요? 만물이 대동하는 새벽 시간에 하나님과 처음 우리가 대면해서 하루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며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대제사장들은 새벽에 꼭 일어나서 성전의 모든 기구들을 정리하고 하나님께 시작하는 그런 습관이 있었어요. 새벽에 우리도 일어나서 첫 시간을 하나님과 대면해서 하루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과 상의하며 하나님께 맡기고 시작할 수 있다면 그날 하루가 하나님이 왜 도와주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걸음걸음마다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국교회 새벽 기도는 천구백육 년 평양신학교 학생이었던 길선주 장로님에 의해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평양의 장대현교회 장로자 평양, 평양신학교의 졸업반으로 수업하고 있었던 여기 보니까 길선주 장로님은 평양에 많은 교회가 있었는데 아무 힘도 없고 무기력해, 무기력하고 무기력한 모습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무기력하고 무력한 교회에서 다시 힘 있는 교회, 능력이 넘치는 교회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고 새벽기도 운동을 벌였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자 새벽 기도를 통해서 교회 부흥의 불결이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통한의 역사, 통회 역사, 회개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성령의 불길이 타오르기 시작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있는 처소에서 기도하시기 바라고, 할 수 있는 한 교회에 찾아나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다윗과 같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새벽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말해, 새벽을 좋아하시는 하나님께서 새벽에 너의 입을 넓게 열라 나 여호와가 채워주시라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새벽에 하루의 일과를, 하루의 무거운 짐을, 하루에 해야 될 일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며 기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셨으며 하나님이 함께 주셔서 하루가 박진감 넘치고 용기가 넘치고 능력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시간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도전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쳐 계십니까? 짐이 무겁습니까? 직장의 문제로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사업장이 무너질 것 같습니까? 자녀들이 속상합니까? 육체적으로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가정이 몹시 힘든 상황에 직면했습니까? 여러분의 힘으로는 더 이상 감당하기 어렵다고 하는 경우도 있으십니까? 오늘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해결 방법은 오직 기도입니다. 기도만이 여러분이 살 길이에요. 기도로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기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들을 경험해 나갈 수 있는 축복된 교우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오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기도를 통해 도전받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는 하늘의 놀라운 물질의 창을 열 수 있는 기, 기도를 선물로 받았지만 이 기도를 우리가 사용하지 못하고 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온 교우들이 주님 앞에 매달려 간구하고 기도해서 하늘의 창고의 문을 열어서 우리를 향하여 준비하시고 예비하시는 하늘의 신령한 축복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시되 이 땅 살아가는 물질의 축복과 건강의 축복과 모든 축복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교우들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되 영이 나날이 새롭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순복음 새소망교회 소속되어 있는 교우들 되게 하시되 이 시간 각기 처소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심령 심령 위에 주의 은혜가 충만히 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시간에도 귀한 예물 주님 앞에 심고 드리는 사람마다 주께서 축복해 주시옵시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내주 보호 충만하심이 각기 처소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모든 지체들 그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경영하는 모든 일들 속에 또 주께서 피값으로 세워주신 순복음 새소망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이 한 주간 교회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